오늘은 뜨거운 하룻밤을 보내고 두 사람 사이에 큰 변화가 생긴다는 내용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킹더랜드 주인공 구원과 천사랑이 안방극장에 설렘을 유발하면서 요즘 대세 설렘 유발자로 등극했는데요. 구원 역을 맡은 이준호는 사랑꾼이 뭔지 이번 드라마 킹더랜드에서 제대로 보여주며 여름밤보다 뜨거운 사랑의 감정을 구현해내 미친 엔딩을 선사했어요. 얼굴 표정부터 시선 처리, 손끝과 목소리, 높낮이까지 하나하나 컨트롤하는 디테일은 연기장인 이준호가 구현해내려는 캐릭터인 구원의 서사에 깊게 빠져들게 만들어서 최고의 몰입감을 선사했죠. 이준호 연기 장인인 건 알았지만 이렇게 매 장면마다 진심이면 어떡하냐고요. 두 사람의 마음이 이어진 엔딩 장면에서는 구원의 뜨거운 멜로 눈빛과 떨리는 목소리, 매혹적인 표정으로 팽팽한 텐션을 완성했고 이준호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고 싶진 않지만 천사랑의 뜻을 존중하겠다는 매너의 말, 허락해줘, 널. 로 천사랑뿐만 아니라 드라마를 시청하는 시청자들까지 환호하게 만들었는데요. 무슨 한일전 축구 골 넣은 것도 아닌데 비명 지를 뻔했잖아요. 구원이 멋졌던 건 단순히 키스 장면뿐 아니라 킹호텔 대표로 고된 일정을 소화하는 천사랑을 위해 다정한 배려로 설렘을 선물했고 특히 다른 직원에게 들킬까봐 불안해하는 천사랑을 번쩍 들어 침대에 눕히는 박력 있는 모습도 보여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신혼여행 첫날 밤 신부를 번쩍 들어서 침대까지 데리고 가는 듯한 모습을 연상케 하는 이 씬에서도 구원이 어찌나 박력 있는지 멋졌지만 그래도 저렇게 무리하다가 허리 다치면 안 되는데 걱정도 되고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한강 라면, 찜질방 계란 등 새로 접한 먹거리에 한껏 신이 나서 볼이 터져라 계란을 먹는 구원의 찐행복한 모습도 너무 귀여워서 아니 이때까지 어떤 인생을 살았길래 오뎅 국물과 맥반석 계란에 감동을 하는 건지 진짜 한방 미소 짓게 만드는 구원은 매력적인 캐릭터로 완벽했는데 두 사람이 설레어하며 만드는 모든 장면에 잠들어 있던 연애 세포까지 움트게 되더라고요. 구원은 연애 사업뿐만 아니라 상속 전쟁에서도 이전보다 적극적인 자세를 취했는데 킹호텔 백 주년 행사까지 맡겠다고 해서 누나 구하랑과의 경쟁에 서막을 알렸어요. 구원이 심경의 변화를 가지게 된 건 천사랑을 포함한 킹더랜드 직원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힘이 필요하단 걸 구하란의 악행을 보면서 느꼈기 때문인데요. 구원도 구원이지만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천사랑도 정말 프로답고 멋있었던 게 이번 방송에서 천사랑은 사미르 왕자의 구애에도 호텔리어로서의 책임감과 자부심을 갖고 정중하고 차분하게 대응하는 자세를 보여줬고 실적 압박 때문에 함께한 일이 불법임을 알고도 친구들에게 떳떳하게 일하자는 조언으로 당차고 주체적인 면모를 선보이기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천사랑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당차고 주체적인 캐릭터를 완성해 구원과 천사랑은 연애뿐만 아니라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긴 여운을 남기기도 해서 구원아리, 천사랑아리를 시작하게 만들었네요.
오늘 뜨거운 밤을 보낸 구원과 천사랑이 두 사람을 똑 닮은 귀여운 아기까지 낳아서 오순도순 행복하게 사는 모습까지 나온다면 정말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 구원 성격이 정말 좋아 보였던 게 원식당에서의 예기치 못한 사고 때문에 계획을 다 망친 상황에서도 전혀 짜증을 내지 않고 오로지 천사랑에게만 집중하는 모습이 진짜 쿨해 보였고, 요리가 물에 젖건 말건 신경도 쓰지 않고 천사랑이 다칠까봐 번쩍 들어 올려놓는데 천사랑도 감동받을 수밖에 없었겠죠. 임윤아도 천사랑 캐릭터와 백 퍼센트 싱크로율로 시청자들에게 몰입감을 선사하면서 매회 호평을 이끌며 시청률을 견인하고 있는데, 일상복, 유니폼, 혼례복, 찜질복, 드레스까지 다양한 의상을 뛰어난 비주얼로 소화할 뿐 아니라 정확한 딕션 및 섬세한 눈빛으로 코믹부터 멜로까지 매 장면 더욱 입체감 있게 그려내 드라마 인기를 견인하고 있는데요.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이번 편도 좋았고 다음 편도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